네, 오늘 아침도 말씀 묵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말씀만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 우리의 삶이 그 말씀대로 되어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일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해서 우리가 말씀이 삶이 되어가는 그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 함께 묵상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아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 기회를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씀을 함께 묵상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이지만 오늘도 말씀으로 바르게 세워주시고 말씀을 먹고 말씀을 입고 말씀 안에 거하는 복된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나아가 우리의 삶이 세상 가운데 펼치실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가 나를 통하여 우리 모든 성일 가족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고 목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오늘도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 내가 듣겠습니다. 귀 기울여 하나님의 말씀 앞에 조아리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이 아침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네, 예수님의 세 번째 설교인 천국 복음 말씀이 끝나고 이제 마태는 예수님의 3차 갈릴리 사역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사역이라는 것은 갈릴리 지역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갈릴리를 중심으로 사역을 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요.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미 13장의 마지막에서 예수님의 고향에서 배척받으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14장, 15장 계속해서 말씀 묵상해 나갈 본문들은 예수님에 대한 오해와 배척이 점점 고조되어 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 예수님의 사역 반경은 뜻하지 않게도 점점 더 넓어지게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이 모든 것은 마태복음이 이야기하는 주요 핵심 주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함으로써 복음은 이방을 향해 퍼져 나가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14장의 본문은 세례 요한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죽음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세례 요한의 사명은 예수님을 예비하는 자였습니다. 예표하는 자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그의 죽음은 장차 다가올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 2절에 보면 그의 죽음을 암시하면서 한 사람이 나오게 됩니다. 바로 분봉왕 헤롯이죠. 헤롯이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어떠한 반응을 보였는지 2절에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는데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라고 생각하면서 두려워하고 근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3절부터는 세례 요한이 어떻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헤롯의 미움을 받아 감옥에 갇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례 요한은 당시에 많은 이들에게 인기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각광을 받는 사람들이었고 그가 전하는 말씀에 사람들이 환호하기 시작했고 그가 메시아일지도 모른다라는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군중들의 인기는 날이 갈수록 더해져 갔죠.
분봉왕이었던 헤롯은 그가 눈의 가시처럼 여겨졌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군중들의 인기와 군중들의 관심 때문에 그를 이렇게도 하지 못하고 저렇게도 하지 못하는 난처한 상황에 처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헤롯이 세례 요한을 잡아들일 수 있는 빌미가 있었죠. 어떤 일이냐면 헤롯이 자기 아내를 버리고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와 결혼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로마에서 빈번하게 일어나는 일이었다라고 이야기하죠. 왜 그렇습니까? 헤로디아도 자기 삼촌이었던 빌립과 결혼하여서 딸 살로메를 낳았고 이혼한 후에 오늘 또 다른 삼촌인 헤롯과 결혼을 한 것입니다. 자, 이것이 자신들의 이익을 목적으로 이루어진 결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신들의 꿈을 이루어가는 발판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로마인들 사이에서 너무나도 빈번히 일어나는 일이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이것을 가만히 볼 수가 없었겠죠. 그 지역을 다스리는 왕으로서 이러한 불합리한 일들을 가만히 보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 세례 요한이 명백한 구약의 율법을 어기는 이 행위에 정확하게 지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4절 말씀에 보니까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이것을 빌미로 헤롯은 세례 요한을 옥에 가두었고 그 아내가 된 헤로디아도 여전히 세례 요한에 대한 앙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헤롯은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따르는 많은 백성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눈치를 보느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헤롯의 생일이 되어서 헤로디아의 딸 살로메가 춤을 추고 그 파티의 영을 크게 북돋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언을 하죠. 기분이 좋아질 대로 좋아져서 살로메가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들어준다라고 선포를 해버린 겁니다. 이때가 기회다 싶어 헤로디아는 누구를 요구합니까? 세례 요한의 목을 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헤롯은 차마 그렇게 하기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모든 사람들, 신하들 앞에서 공언을 한 터이라, 그리고 그것을 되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세례 요한을 죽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세례 요한은 어떻게 보면 사람들의 권력 욕심에 따른 부당한 죽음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 그를 죽인 헤롯도 아무래도 양심의 가책을 느낄 수밖에 없었을 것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상황에 예수님의 소문이 들려요. 그런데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걷던 길과 비슷한 길을 걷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헤롯은 어떠한 생각을 합니까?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나서 돌아왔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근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 이 세례 요한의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을 이야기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앞으로 장차 다가올 예수님의 죽음을 예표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묵상하면서 도대체 우리는 어떤 묵상으로 이어가야 할까요? 예수님의 죽음, 세례 요한의 희생, 이 모든 것들이 세상의 시각으로는 불합리하고 부당해 보이고 또 이미 젊은 나이에 목숨을 잃은 것, 정말로 위대한 인물이 너무나도 안타까운 생을 맞이한 것은 우리의 생각으로는 너무나도 비참한 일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일이라면 그 희생과 고난은 우리가 마땅히 감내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래야해서 믿음의 눈으로 이런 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비참한 죽음 뒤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 섭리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더 크게 우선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 이러한 것이 우리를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 그의 의를 이루는 자리라면 마땅히 감내할 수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 우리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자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적인 시각으로는 너무나도 빨리 생을 마감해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야기가 있죠. 아침에 해가 뜨면 가로등은 빨리 꺼질수록 좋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해가 떠 있는데도 가로등이 켜져 있다면 그것은 쓸데없는 낭비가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가로등과 같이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의 할 일, 자기의 때를 정확하게 알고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했고 또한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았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나라, 의를 위하여 행하며 살았던 것이죠. 우리가 13장에서 계속해서 보던 천국의 비유가 결국엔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이루어가야 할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이루어야 할 그 하나님의 의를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14장은 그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마땅히 희생하고 마땅히 죽음도 불사했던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자신의 사명을 온전히 완수하게 된 것이죠. 이것이 우리 믿는 자에게 가장 복된 삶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인생이 얼마나 길고 짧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았는지, 사명을 잘 감당했는지가 우리의 몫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세례 요한은 그 누구보다 복된 자이고 천국에서 가장 큰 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중요한 것은 세례 요한의 죽음으로 구약의 시대는 막을 내렸고 예수님이 시작하는 새 시대가 본격적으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천국 백성된 우리들의 삶도 이 세례 요한과 닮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히 주의 뜻에 순종하는 삶, 주께서 주신 사명 감당하며 의를 위해 살아가는 삶, 이것이 우리의 몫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므로 오늘도 어떠한 고백이 있어야 하겠습니까? 바로 나는 쇠하더라도 예수님이 흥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빌립보서 말씀에 사도 바울의 고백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 21절 말씀인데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우리가 이러한 사도 바울과 같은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살든지 죽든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되는 삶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바르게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것이겠죠. 이 땅에서 우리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한다 할지라도, 명예와 권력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을 위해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아무것도 한 일이 없다면 그 인생은 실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겪는 일이 비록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라고 할지라도 말씀이 원하시는 대로 주님을 선포하고 나타낼 수 있는 길이라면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 복된 삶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아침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붙잡고 이 하루를 시작하실 때 우리 성도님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에 대한 확신, 용기, 자신감, 선포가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남은 일생 주님을 위해 더욱더 희생하겠다, 섬기겠다라는 다짐과 결단이 우리의 삶의 중요한 순간마다 생각나게 되어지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눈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준으로는 여전히 안타깝고 비참한 죽음처럼 보일 수 있는 세례 요한의 죽음이지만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 앞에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가장 복된 길임을 함께 말씀을 통해 묵상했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삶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라면 앞에 닥쳐온 많은 고난과 위기와 역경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가 담대하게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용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많은 삶의 선택에 중요한 순간들이 또한 찾아오게 될 터인데 그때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이 기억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을 위한 것이 어떤 것인가, 그의 나라를 위한 것이 어떤 것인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의 의를 이루기 위하여 내가 사용되기를 소망합니다 라는 선택의 결정이 우리에게 우선되어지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나아가 나를 비롯하여 내 주변의 이웃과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말씀 개인적으로 더 묵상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